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연일 한파가 이어지면서 남해안 양식어민들은 그야말로 초비상입니다.
물고기들이 얼어 죽지나 않을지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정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식장 물고기가 움직임이 느립니다. 수온이 크게 떨어지고 먹이 공급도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남해안 양식장의 표층수는 칠 점 육 도. 일주일 전만 해도 영상 십 도를 넘던 수온은 한파가 몰아치면서 오 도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통영 지역에서는 이번 겨울 세 곳의 양식장이 한파를 피해 이동했습니다. 수심이 얕고 그늘진 곳에서 일조량이 많고 깊어 따뜻한 해역으로 돔과 쥐치 등 양식어류 팔십팔만 마리를 옮겼습니다.
우리 본 어장은 그 겨울에 온도가 오 도까지 내려갑니다. 그래가지고 이천십일 년도에 많은 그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뒤부터 많이 이제 옮깁니다.
남해안의 경우 수심 오 미터의 중층 수온이 영상 육 도 이하로 떨어지면 양식 어류의 폐사가 시작됩니다. 어민들은 시장에 내다 팔 수 있는 크기는 서둘러 출하를 마쳤고 사료 공급을 조절하며 폐사가 생기지 않도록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남해안 양식장이 몰려있는 경남 통영에서는 지난 이천십삼 년 양식어류 삼십사만 마리가 저수온으로 얼어 죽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